자, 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자, 아, 이 차가 무슨 차인지 아세요? 포니입니다. 포니. 어, 이게
어, 저는 이제 차로 좀 나오게
아, 보신가요? 어, 현대, 예, 아, 어, 한때는 이렇게 주름 잡던 차입니다. 아, 이 차가 어, 예전에도 제가 제 영상 중에 어, 포니 영상이 한번 있을 겁니다. 근데 어, 이 차도 어, 와, 십팔만. 어, 이거 한 바퀴 돌았겠죠? <laughs> 계기판이 한 바퀴 돌았, 어, 돌았을 것 같습니다. 아, 보면, 어, 아, 지금 이게, 에, 이 정도 키로수는 믿, 에, 믿어지지 않죠? 어, 아, 포니, 음, 이야, 정말, 음, 감회가 새롭네요. 아, <laughs> 어, 이게 몇 년식이죠? 팔십이 년식? <laughs> 아, 정말, 아, 완벽하게 보존되어 있습니다. 아, 팔십이 년식이랍니다. 팔십이 년식. 와, 벌써, 어, 몇 년이 지났는지 모르겠네. 아, 정말. 자, 본네트를 한번 열어서 엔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것도, 어, 본네트 wrapping이라는 wrapping. 야, 정말. 라이트? 오우. 어, 본네트도 쇼, 쇼바로, 어, 장착을 해놨네. 요즘, 음, 신형차처럼. 아, 우, 어, 와이퍼 못하죠? 와이퍼. 어, 와이퍼 못하고, 어, 배터리가 여기 설치되어 있고, 음, 워셔 오일 붓는데, 에, 에, 슈가르 펌프, 슈가르 펌프, 연료 펌프겠죠? 어, 밸브로, 어, 캠, 어, 캠축, 어, 캠축에 있는, 음, 그, 어, 돌아가는 그, 음, 마찰, 어, 면 때문에 이게, 어, 작동이 되는 겁니다. 이게 점화 코일이라는 거죠. 점화 코일. 점화 코일. 여기서 불꽃을 만들어서, 어, 안으로 해서, 음, 계전기, 요 로터로 해서 각 일, 삼, 사, 이 순서, 순번대로, 어, 폭발이, 에, 이루어지는 거죠. 음, 예전에 제가 막 정비 배울 때는 이런 차도 가끔 이렇게 정비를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아는데, 어, 방식은 카브레타 방식이고, 음, 카브레타. 이거 보이시죠? 이거. 이게 뭔지 아실까요? 요즘 차들은 없는데, 이게 연료 필터입니다. 연료 필터. 어, 휘발유에, 어, 휘발유 연료 중에 있는 찌꺼기를 걸러준, 음, 불순물을 걸러준 역할을 하겠죠. 자, 브레이크, 어, 오일. 에어클리너가 얘가 들어갑니다. 에어클리너, 에어클리너. 야, 정말, 어, 여기 뚜껑까지, 뚜껑까지 싹 이렇게 빨간색으로 칠해놨네요. 우, 정말.
에어필터, 에어필터죠, 에어필터. 얘들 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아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 아 이게 뚜껑을 열더니 아주 따발총 소리가 나버리네요. 헛. 이거는 하이드로백 어, 용량이 굉장히 적네요. 요즘 차들 굉장히 큰데 예, 용량이 너무 적어요. 와, 정말 정말 대단한 차를 오늘 보게 되네요. 어, 팬 커버도, 어, 팬 이렇게, 예, 커버도, 어, 스랜으로 다 제작해서, 어, 만들어서 끼워놨네요. 어, 자, 이 아래 이게, 예, 발전기죠, 발전기. 제네레타, 어, 워터 펌프, 어, 이렇게, 어, 단순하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어, 요즘 차에 비해서는, 음, 굉장히 단순하죠. 어, 야, 정말, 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 음, 멋지죠? 어, 정말 멋집니다. 아, 어, 이보다도 더 초창기에 나온 모델이, 어, 보시면은, 어, 이게 처음에는 초반에는 이 브러쉬가 없었어요. 안 달린 게 먼저 나오다가 이게 후반에, 에, 이렇게, 에, 나온 겁니다. 어, 후반에, 에, 이게 설치돼서 나왔어요. 원래는 이 브러쉬가 없었어요. 뭐 더 먼저 나온 차겠죠? 아, 어, 뒤에도, 어, 다 개조로, 어, 이렇게 시켜놨네요. 아, 음, 아직도 이런 차가 굴러다니는 게 참 신기하네요. 자, 오늘 주기, 어, 좋은 구경했습니다. 네. 아, 우리 공업사에 들어와서, 어, 한번, 어, 재미삼아, 어, 영상 담아봅니다. 예, 감사합니다.